오늘은 각 나라별 국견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각 나라는 고유한 특성을 가진 국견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본 아키타견, 일본의 강아지로 시바견이 가장 유명하지만 일본의 국견은 일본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대형견 아키타견입니다. 우리의 진돗개와 비슷한 외형의 충성심에 관한 일화로 동상이 세워질 만큼 충성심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미국은 각 주마다 대표견을 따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중 알래스카 말라뮤트, 골든리트리버, 아메리칸 불리 등이 있습니다. 멕시코 치와와, 치와와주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네요. 중국 차우차우, 중국 순수 혈통이며 덩치가 매우 크고 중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견종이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말티즈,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은 소형견입니다. 유고슬라비아 달마시안, 크로아티아 남서부 도시 달마티아에서 유래된 토착견, 영국 불독, 보더콜리, 웰시코기, 비글 등 다양한 영국 출신종 불독이 국견이종으로 사랑받고 있답니다. 독일 저먼 셰퍼드, 독일이 자랑스러워하는 견종이죠. 스위스 세인트 버나드, 구조견으로 알려져 있고 영화 베토벤으로 유명합니다. 오늘은